현장 속으로 이혜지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혜지 리포터입니다.
네, 작품 설명 듣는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현장인가요?
네, 오늘은 포항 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해운지 작가 개인전이 바로 내일까지 진행됩니다. 저는 전시 시작하는 날인 지난 토요일에 전시회 다녀왔는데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전시가 진행되고 있고요. 해운지 작가가 만들어내는 나와 우리가 만들어내는 세계 어울림을 감상할 수 있는 개인전입니다. 먼저 자세한 전시 설명을 해운지 작가에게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팔 년차 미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해운지 작가입니다.
어떤 전시인지 좀 알려주세요.
이번 전시는 포항시 남구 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해운지 개인 작가전이고요. 일 층 로비 전시관은 어린이들의 미술 전시회입니다. 풍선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고요. 해운지 작가의 그림을 컬러링 할 수 있는 무료 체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해운지 전시 소식 공유와 방문 인증하시는 분들께는 사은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부터 삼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오후 열여덟 시까지 참관 가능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리 전시 제목 좀 알려주시고 왜 그렇게 지으셨는지도 좀 알려주세요.
전시 제목은 사람들입니다. 나로 시작해서 우리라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표현됐고 사람들의 색채 하나하나가 모여 만들어지는 작품으로 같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고 매번 다른 작품 구상이 가능한 작업입니다. 이번 전시는 한 스무 점 정도 전시가 될 예정이고요. 첫 번째는 이제 나라는 것을 색채로 표현하는 그림이고, 두 번째는 가족, 세 번째는 우리라는 색채의 작품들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또 새로운 작품을 만든다는 게 참 특별한 전시인 것 같고 참 신기하고 궁금한데 특히 이번 전시가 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준비가 돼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작가의 사람들이라는 작품을 만나볼 수 있고요. 한쪽에는 다양한 색채로 표현할 수 있는 컬러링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방문한 어머니와 아이가 함께 표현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아이가 흥미롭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시 공간을 들어오기 전에는 포토존도 마련돼 있었는데요. 방문하신 분들이 전시를 감상하고 나가면서 사진 촬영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방송에서 저희가 전시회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릴 때마다 많은 작가분들의 이야기를 듣는데 이번 전시를 하는 해운지 작가도 슬럼프가 없을 정도로 참 즐기면서 작업을 하는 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많은 작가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면 많은 작가들이 대부분 슬럼프가 없다, 또 슬럼프가 있더라도 피할 수 없으면 즐긴다는 말을 하는 작가도 많은데요. 이번에 만난 해운지 작가도 슬럼프가 없는 게 낙천적인 성격이라는 말도 했지만 그만큼 작업 활동이 즐겁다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서 어머니와 온 관람객과 친구와 방문한 관람객에게 전시 소감 들어볼까요?
어떻게 알고 오게 됐어요?
저희 선생님이 여시는 전시회라서 찾아왔어요.
여기 와서 어떤 작품들을 봤고 어땠는지 소감 좀 알려주세요.
사람들이라는 그림을 봤는데 그림 속에서 여러 사람들의 개성을 표현한 것을 봤고 잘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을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해주세요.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작품 전시 있으니까 시간 있으면 한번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술에 관심이 많아서 구경하러 온 학생입니다. 사람들 투라는 작품이 가장 눈에 띄었는데요. 사람들의 다 다른 색 표현과 빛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다들 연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새해 보내세요.
네, 우리 학생들 관람객 소감도 들어봤는데 예지 씨도 직접 보고 왔잖아요. 작품 어땠나요?
네, 전시의 제목이 사람들이잖아요. 전시는 사람들을 표현한 작품이 대부분이었고요. 색감을 다르게 표현한 작품도 있었고 사람 수를 많고 적음으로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색감을 다르게 표현한 작품은 그 사람의 기분까지 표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밝은 색감으로 표현한 작품은 그 작품 속 사람들의 분위기까지 말해주는 것 같았는데요. 계속해서 작가에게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 들어볼까요?
이십오 년에는 이번 전시를 계기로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회화와 디자인의 융합적인 부분에서 좀 더 현실 생활에서 유용한 미술을 만들어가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이후에 우리 계획된 전시나 계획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이번 주제가 이제 전시회 말고도 이제 내년에 새로운 주제로 이제 전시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브랜드 런칭 이후에 더 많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해주세요.
올 한 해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나는 이십오 년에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을까? 각자의 마음 색채가 하나씩 모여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될 수 있도록 조화롭고 어울림이 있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현장 속으로 이예지 리포터였습니다.